혈압, 혈당, 산소까지 관리에 최적화된 스마트워치. 남성용 혈당 스마트워치 모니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시계는 정말 다재다능해요. 심박수와 혈압, 혈액 산소까지 체크할 수 있어서 건강관리에 딱이죠. IP68 방수 기능 덕분에 일상생활에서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어요. 블루투스 5.0으로 빠른 연결도 가능하답니다. 활동 추적 기능이 있어 운동할 때도 유용하고 터치스크린이라 사용하기도 편리해요. 건강을 챙기고 싶다면 이 스마트워치 추천해요. 2023년 새로운 스마트워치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시계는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적합한 디자인으로 특히 혈액 산소 모니터링과 체온 모니터 기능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스포츠 피트니스에 최적화되어 있어서 운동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248mm의 밴드 길이와 20mm의 대역폭으로 착용감도 편하네요. 또한 블루투스 5.0으로 연결이 간편하고 내장된 보이스 어시스턴트 덕분에 손쉬운 조작이 가능해요. 충전 케이블과 스트랩, 매뉴얼까지 함께 제공되니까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걱정 없이 시작하실 수 있어요. 정말 멋진 스마트워치인 것 같아요. 이 제품은 화웨이 샤오미 GT4 프로 남성용 스마트워치예요. 466 곱하기 466의 AMOLED HD 화면으로 선명한 디스플레이가 정말 매력적이죠. GPS 추적 기능이 있어 운동할 때 유용하고 블루투스 5.3 버전으로 연결도 빠르고 안정적이에요. 그리고 NFC 기능 덕분에 통화도 간편하게 할 수 있어요. 사용자의 편의를 위해 보이스 어시스턴트도 내장되어 있어서 일상생활에서 더 스마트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요. 이 스마트워치 하나로 패션과 기능성을 모두 챙길 수 있으니 정말 추천합니다.